안녕하세요, 우리 성도님들. 어느덧 한 주간의 마지막 날 토요일입니다. 설이 지나가고 연휴가 이제 마쳐지는 날 토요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명절 잘 지내시고 잘 보내시고 또 승리하셨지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말씀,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표현이 있습니다. 이방인 가운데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야 하는 특별한 존재가 우리 성도님들이십니다. 세상에 두 부류가 있죠. 이방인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즉 성도입니다. 성도와 이방인. 우린 성도죠. 예수님을 통해서 구별되어진 특별한 존재. 반면에 예수님을 모르는 저들은 이방인. 구원에 있어서 이방인. 천국에 있어서 이방인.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방인. 우리는 성도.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권면하시기를 그들 가운데서 행실을 선하게 가짐으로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천국 복음을 전하셨어요. 가난한 자들에게, 소외된 자들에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가장 대적하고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거부했던 세력이 누구냐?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유태인들이었죠. 성경책 끼고 성경책을 달달달 외우고 성경을 연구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가장 싫어했어요. 미워했어요. 대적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선한 일에 대하여 비방하고 악을 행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저들의 사감은 참으로 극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선을 위해서 오셨죠.
악에 붙들려 있고 악한 행실을 행하고 악한 삶을 살아낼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 거리를 둔 죄인들에게 선이 되어주시고자 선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하여서 행하신 일이 무엇이었느냐? 우리 안에 있는 죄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의 속성 중에 의로운 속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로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선한 존재가 되도록 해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죄 품삯을 지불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만들었던 죄 문제 해결을 위한 속죄의 제물 되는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죽음으로 갚아주심으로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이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괴롭히지 못해요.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죄인이다라고 정죄하지 못해요. 왜? 우리의 죄를 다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으니까, 해결해 주셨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서 우리도 사람들이 볼 때는 부족함도 있고 악함도 있고 더러움도 있지만 그럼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라고 법정적 선언과 함께 선한 존재가 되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드러내는 반사체로서 거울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세상의 욕심에 빠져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를 혹 비방하고 미워하고 싫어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이 되신 예수님을 전하고 드러내고 보여주는 예수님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 한 주간의 마무리를 짓는 이 토요일 멋지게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권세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다 채워주십니다. 오늘도 예수님으로 하루를 잘 마무리하심으로 이방인들 속에 예수님을 심는, 예수님을 알려주는, 알게 해주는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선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정말 예수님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우리 삶, 살아가는 삶의 한복판에서 온전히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